좀만 더 크게. Good good.
와, 와우.
행복하다.
자, 자, 반갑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INFINITE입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인스피릿입니다.
와, 잠깐에 INFINITE입니다 라고 하시는 우리 뭐 일심동체죠 뭐 맞죠?
누가?
네. 아, 오늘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부터 인사드릴까요?
예!
아, 네. 여러분, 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부터 대장정의 시간을 가져온 저 INFINITE의 둘째 동우이자 오늘 여기에서 와우, 여러분들 인천 인스파이어 아레나에서 인스피릿과 INFINITE의 만남의 열다섯 번째 십오 주년 무대를 오늘 하고 있습니다. 와우, 반갑습니다 여러분. INFINITE 둘째 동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십오 주년 기념 공연인데 오늘이 limited edition 열다섯 번째 공연이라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마지막 limited edition 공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INFINITE 리더 성규입니다.
아니, 이 귀염둥이는 누구일세?
네.
네.
귀염둥이 INFINITE의 아기 우현입니다.
남아기.
남아기.
Hi, 남아기.
Hi.
네.
네. 접니다. 예. 잘 지냈어? <laughs> 네, 이렇게 또 limited edition 앵콜 마지막 공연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INFINITE 엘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INFINITE 성열입니다. 반갑습니다. 마지막 인사드리네요. 안녕하세요. INFINITE 막내 이성종입니다. 반갑습니다.
좋습니다.
와, 여러분, 어, 우선 정말 의도치 않게 어제는 눈과 비가 왔더라고요.
어제 사계절을 다 겪으셨네요.
<laughs> 네, 아침부터 해가지고 뭐 누구는 또 그러더라고요. 기상청 인피니트라고.
기상청 인피니트.
네, 모든 기상을 다 갖고 있는.
근데 확실히 어, 이렇게 좀 우여곡절이 있어야 기억이 남아요.
네네네. 아, 추억에 그, 그게 깊박해.
네. 고개 왜 이렇게 절레절레 하시죠?
아, 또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어, 팔 도래요.
네.
지금 굉장히 많이 춥습니다.
춥, 아, 더워요?
만약에 덥다고요?
덥대요. 지금 덥다는데.
추워요, 더워요?
덥다고.
아니, 덥게 입고 오셔놓고 덥다고 하면 저희가
아, 그래서 만약에 혹시나마 더운 건 그나마 참을 수 있는데 만약에
네네.
네.
춥다 하면은 저희가 뜨겁게 해드릴 테니까 옆에 분들과 함께 여러분들 같이 이제 부둥켜 까고 우리는 하나니까.
네네. 초반부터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이 춥다고 하면 좀 안아드리고 시작하려 했는데 덥다는 분이 많으셔가지고 저희가 어, 기꺼이 안 안아드리면서 어, 오늘 무대를 한번 시작을
네네네. 네네네.
아, 추우니까 땀 삐질삐질 흘리면서 아, 추워요 이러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덥다며요. 이제는 저희가 춥다고 하시는 분들은 어, 좀 무대 위로 올려서 좀 안아드리면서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아이고 저런 저런.
아이고, <laughs> 아이고 나왔어.
네. 그런 limited edition 앵콜 어, 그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네. 네네. 네.
정말 찐 마지막 공연이고요.
네네.
저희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서울에서 시작해가지고 이십오 년 일월, 이월, 삼월 아시아 투어를 한 다음 그다음에 이제 이곳 마지막 사월 앵콜 콘서트 인스파이어에서 마지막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야, 한 해가 지났네요.
맞습니다.
와.
어제 이제 저희가 첫 공연을 했는데
네.
네.
어제 공연 오신 분 계신가요?
친구
어, 나 정말로 물어보고 싶었던 게 어제 공연도 공연이지만 혹시 어제 보신 분들 정말 성종의 꿈을 꿨는지가 궁금하네요.
어, 많다.
아, 안 돼! 미쳤어요? 내 꿈 꿨어? 어, 어, 방문했대요.
오!
어, 아, 그래요?
방문하셨대요.
꿈꾸셨어요? 아니면 뭐 관심을 받고 싶으셔서.
어허.
아니에요?
거짓말 치면 안 돼요.
예, 진짜 거짓말 치시면 안 됩니다.
네?
어, 그래도 몇 분은 성종 씨 꿈을 꾸셨네요.
아, 진짜.
어, 너무 축하드리고.
축하드립니다. 예, 악몽 축하드립니다.
악몽이 아니었기를.
악몽.
근데 여기 오른쪽 분은 꿨어 하면서 웃으신 게 아니라 어, 꿨어.
어, 나 뭐야.
어,
아, 악몽이지 뭐야.
저희가 어제 이제 공연 끝나고 이제 가려고
미안하다.
미안하다.
하는데 아, 혹시라도 내 꿈에까지 찾아오면 어떡할까라는 걱정을 좀 하면서
네. 성규 씨요.
성규 씨는 껐어요, 안 껐어요?
네. 아, 다행히도 안 꿨어요.
다행이네. 오늘 컨디션 좋아 보여요.
그래서 오늘 컨디션이 좀 괜찮아요.
정말 다행이네요. 확실히 오늘 더, 어제보다 더 잘생기셨네요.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근데 우리 인스피릿이 춥다고 하니까 한번 소리 한번 지르고 갈까요?
네네. 네.
다 같이 한번? 추운 만큼 따뜻.
아, 추운 만큼.
아니죠, 아니죠. 추운 만큼은 너무 적게 나오니까 우리를 사랑하는 만큼.
그 어느 만큼? 오케이. 인스피릿 우리 사랑하는 만큼 소리 질러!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네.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좋네요.
확실히 네.
뜨겁네요.
어제보다는 열기가 굉장히 뜨겁네요.
네네.
네.
이렇게 열기가 뜨거운 인스피릿과 자신 인피니트와 함께하는 우리 이번에 어, 앵콜 콘서트 공연
네네. 맞습니다.
네.
어, 지금 브이씨알 setlist 등이 어, 이제 처음 저희가 limited edition 했을 때랑 살짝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보여질 무대들이 어, 아신 분들도 있겠지만 어, 굉장히 달라진 부분이 많으니까 기대를 많이 해주시고요.
그렇습니다.
많이 해주세요.
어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굉장한 무대들이 또 많이
네네.
그렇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지금 할 말이 너무나 많지만 이따가 그 공연들을 마친 후에 그거에 대해서 토크를 한번 나눠보는 게
네.
아껴둬.
어떨까요?
아,
오늘 공연 끝까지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우현 씨 오늘
나눠요. 네.
네네.
이 현장뿐만이 아니라 오늘 온라인으로도
그렇지요.
아, 아, 지금 헬로 라이브로 어,
아, 우현 씨 뭐죠?
예.
모든 전 세계 여러분들 생중계로 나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
인사 한번 해주세요.
Wow.
반갑습니다.
안녕.
반가워요.
Yo, 글로벌 팬.
잘 보고 있나요? 안녕. 잘 보이죠? 여러, 여러분들도 인사해주세요.
Hi.
전 세계 팬 여러분들에게 안녕 인스피릿 하면서.
Hi.
저 안면도 없는데.
你好，大家好.
여러분, 여러분들 같이 친해지는 거죠.
저 친해지는 거죠 뭐.
안녕 해봐야 들려요.
네. Hi. 오스. 오스.
네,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하는 우리 인피니트 어, 앵콜 콘서트.
Bonjour.
어, 이제 다음 무대로 한번 가볼까 하는데
<laughs> 아, 저는 개인적으로 기대 하나가 더 있습니다. 아, 어제 이어서 저는 진짜 리얼로 돌고래 소리를 들었거든요, 성규 형의.
뭘까요? 네.
어, 여러분들의 그 함성 소리에 따라서 돌고래가 나올지 상어가 나올지 <laughs> 네, 오늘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제 오신 분들이 노래를 정말
네, 네네.
후렴을 너무 잘 따라, 아,
기가 막히게 불러주셨어요.
기가 막히게. <laughs>
이따 그 같이 부를 곡들도 많이 준비가 되어져 있죠.
맞죠?
역시. 네. 자, 그럼 이제 그 곡들 들려드리기 전에 다음 이제 의자가 나왔습니다.
맞습니다.
어떤 노래일까요? 성열 씨?